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에는 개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흔한 일이잖아요.
네. 네.
뭐 값이 비싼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개명을 하면은 운이 바뀐다는 말이 있는데 진짜 그럴까요?
정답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인데요. 왜 그러냐면 가끔 근데 저도 그 질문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뭐 사주철학이나 뭐 성명, 뭐 작명 이런 걸 배워본 적이 없어서 뭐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가끔 더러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사람이 왔는데 이름만 붕 떠 보이고 이거 이름을 바꿔야 쓰겠다 이렇게 말씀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저도 조금 개명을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대부분 보면 뭐 이름이 나쁘고 뭐 그래서라기보다는 그냥 집안의 문제가 있거나 그냥 그때 잠시 잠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잠깐 그냥 운이 나빠서 그냥 겪고 지나가야 될 어떤 그런 힘든 구간이어서 그런 거지 뭐 이름을 탓할 그런 <laughs> 케이스는 아닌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명을 하면 당연히 운기가 바뀌죠. 이 이름에도 뜻이 있고 기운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이름에 써서는 안 될 어떤 한자를 쓴다든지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운보다 그걸 조금 약하게 만드는 그런 이름들이 있거든요. 아니면 반대로 너무 무거운 이름을 가지고 있다든지 조금 그런 것들로 인해서 왜 이름 따라간다라고 하잖아요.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요즘 세상엔 대체적으로 보면은 또 이름들을 또 다들 잘 지으세요. 그래서 대체로 보면 이름 때문에 뭔가 문제가 돼서 일이 어그러지거나 그런 경우들보다는 그냥 그때 잠시 잠깐 내가 운이 나쁜 구간이거나 아니면 내 그냥 집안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려운 부분들이 많지, 이름이 잘못돼서 뭔가 크게 탈이 나거나 그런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름이 아니어도 한자 뜻만 이제 바꾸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이름은 똑같은데 한자 풀이를 보면 다르게.
네. 네.
그럼 이름의 한자가 정말 중요한 건가요?
저는 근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불려지는 것도 중요한데 그 한자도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한자를 바꾸던 이름을 바꾸던 개명을 해서 하든 그러면 팔자도 바뀔 수가 있는지.
팔자까지는 아니지만 개운의 여지가 있다. 운기가 바뀔 수 있다. 네.
그럼 이제 개명 후에는 개명된 이름을 좀 많이 불러주라고 하잖아요.
네.
그것도 이제 뭔가 무속적으로 이유가 있나요?
우리가 왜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처음에 이름 붙이고 할 때, 예를 들어 제가 너무 사랑하는 <laughs> 저희 신어머니의 첫째 딸 강아지 애동이처럼 <laughs> 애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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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불러줘야 더 친해지고 금방 알아듣잖아요. 그것처럼 더 많이 그 이름이 사용이 돼서 그 이름으로 또 그런 기운들이 또 쌓이게 되고 그 사람도 또 새로운 이름에 또 적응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뭐 특별한 이유는 그럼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만약 점사를 보실 때 이름을 바꿔야겠다라는 점사가 나오는 분들은 이름을 좀 작명도 해주시는 건가요?
네. 아니요, 저는 아직까지 그런 적이 없어요.
음,
네. 이게 그냥 단순히 뭐 느낌만 따라서 뭐 그럴 부분도 아니고, 근데 물론 정말 기도해서 받고 하면은 그런 예들도 있고 하기는 한데 저는 지금까지는 그런 적은 없어요. 예를 들어 이름에 후보가 있는 경우에는 이거다 하는 거는 있죠. 근데 제가 스스로 이름을 지어드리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개명 예정이시거나 개명하신 분들에게 한 말씀.
네. 이게 사람이 또 생각하는 대로 또 간다고 하잖아요. 또 어떠한 이유에서든 이름을 바꾸신 분들 또 새로운 이름 잘 적응하셔가지고 또 좋은 기운 많이 생기셔가지고 하시는 일들 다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이름이랑 자기가 또 친해지는 시간도 필요하고 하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도 또 새로운 이름으로 많이 많이 불러주시고 많이 많이 또 사랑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